나 여기서 빨리 오기나 해. 사진 보냈다는데 사진 봐봐.
사진 안 하는데?
이거 봐. 야 이거 봐. 차 막힌대요 존나. 야 뭐 뭔데?
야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퓨리파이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이지.
어 그게 그거죠? 여기는 하이마트입니다.
야, 근데 두 번째 거는 뭘로 할 거야?
자동으로 할까?
그거는 알아서 해.
두 번째 거 자동으로 할까?
어, 난 자동으로 할까.
그래? 그럼 나도 그래. 내 모든 걸 건다. 이천 원에.
일, 십이,
음. 유럽 갈 수 있어 우리는.
십구, 십일, 십이, 십구 이런 거 해줘.
이
이, 십이, 십구.
전 떠납니다.
막이겠지.
각자 농협 가면 되는 건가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예, 좋은 일 있으세요.
네.
대박 터지세요.
안녕하세요. 로또 일 등 당첨자.
네, 네네.
저는 회사를 때려치고 방송 일을 할 거예요.
어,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새마을 금고에서 보는 거 아니야?
못 볼 거예요? 이거는 약간 좋은 징조야.
바다의 기운을 받.
아이타크! 오, 야야야. 이 새끼 뭔데?
개대지.
정의잖아. 너 뭔데?
야, 이, 이, 이 중에 니 혼자 반바지다.
아, 나 지금 긴 바지 있어. 근데 터져가지고. 반바지
그래서 너네 집에서 바느질 하세요.
그냥 편의점에서 천 원 주고 사라니까는 그럴 필요는 없대.
그 천 원 아까워.
내가 기운은 없네.
얘들아, 우리 사진 찍고 갈게.
그래, 사진 찍자. 네 명이서 사진 찍자.
개 비싸요, 지금.
이미 비쌀걸?
저기 사이피치가 저거잖아. 하루, 하루 눈 뜨면 일억씩 올라간대.
삼 위? 그 니 아는 오빠 저기
어, 어, 사이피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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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안리 카페는
아니, 아직 안 팔았어.
하긴 해.
씨발 너무 비싼데?
야, 우리 셋이 점점 너무 딱딱하지 않냐?
사진 찍을 때만 뺐습니다.
아, 왜 이렇게 못생겨졌는데? 너무 마스크 껴. 너 껴.
야, 너 뭐 무슨 이 년 사이임박이라 사진
혹시 아메리카노 시키셨어요? 어? 어, 죄송해요. 야, 붙었어, 야.
시끌시끌하고 난리.
이게 내 거라.
왜?
이게 헤이즐넛 추가한 거거든.
아,
야, 저 유튜브 타는 사람.
그래서
아우, 저, 저, 저거 멀리 저거 보란 말이다.
중학교 때도 잘 싸웠잖아.
얘들 연예인 됐으면 난리 났어.
야, 알지? 조그만 매스컴에 나오잖아. 난리 났어. 물어 뜯어요.
바로 자숙할 거라.
자숙해. 지금 자숙기가.
어, 야. 니 내 거 아니라. 니 내 거 아니다.
난리 난리.
아씨, 아, 빨대 섞였어.
어, 아니야, 아니야. 니, 니거 맞아.
아, 병. 야,
괜찮은 사건이야.
아니, 그 들고 와, 들고 와, 들고 와. 나중에 커피잔 같이.
자, 일 컷 들어오세요. 어플 아닙니다.
이쪽으로 가서 뒷가 찍을게요.
제대로 찍어 맞나?
몰라.
야야야야야야야.
다리 좀.
다리는 약간 아, 네, 괜찮아요.
이거 괜찮죠?
찍어도 미친다 계속.
하나, 둘, 셋.
야, 다리 괜찮나? 아, 너무 떨어져 있나?
좋습니다.
야, 여기 이게 이쁜 이쁘다고. 야, 저거 찍었어. 야, 나 안 찍었다.
아, 이걸로 찍었어야 되는데.
아, 일로 와봐. 야, 병신이야, 병신이야.
어. 야, 너 일부러 그런 거가.
일부러 그래.
하나는 자동으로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My God.
Oh my God. 어, 라- 어, 나 블루 blooming 좋아.
야, 사진 다 찍어.
어, 여기야?
와, 밤에 오면 진짜 이쁘겠다.
오.
아니야, 예쁘다. 몇 번을 얘기했대.
<laughs> 그냥 일반 집들 모여있는 느낌?
그래, 밤에 오면은 이거. 호랑이가.
아, 여기 진짜 밤에 와야겠다.
그래, 밤에 와야겠다.
응.
가자. 어, 이거 특정한, 특정한.
어. 많이 지쳐 보이네요.
열정, 열정.